안녕하세요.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어, 또 리뷰할 거는 예, 뭐 딴 건 아니고 예, QM6 어, 타고 다니면서도 그 제동력, 제동력도 궁금하실 거 아니야. 제동력. 예, 아, 제동력 아주 그냥. 어? 근데 뭐 각종 리뷰나 이런 데서 보시면 제동력이 그렇게 뭐 만족도가 그렇게 떨어진다 막 이렇게 어, 그렇게 좋지 못하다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저는 뭐 그다지 뭐 일상역에서 타고 다니면서 제가 뭐 이렇게 좀 고속을 달리다가 그걸 해봐도 예, 뭐 크게 뭐 제동이 이렇게 뭐 미끄러지거나 어, 아무래도 차 공차 중량이 일반 그 에스유브이보다는 조금 뭐 가볍지요. 예, <laughs> 경량화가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예, 뭐 제동력을 그렇게 크게 이렇게, 어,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아쉽거나 그러진 않아요. 예, 뭐 고속 주행을 하다가 그걸 하더라도 그렇고, 단 하나 이제 제동을 할 때, 예, 이게 엔진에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제 제동을 하고 쓸 때 이게 참 그 뭐라 그래야 돼, 이 무슨 모터 돌아가는 소리 비슷하게 이게 느껴지는 게, 아, 아주 그게 별로야. 예, 지금 그게 아주 영 아주 그냥 거슬려, 탈수록. 예. 그게 이제 조금 하나 흠이, 흠이라고 해야 될까? 어. 그런 거 외에는 예, 뭐 그렇게 뭐 직접적으로 이제 제동을 하거나 이럴 때는 예, 뭐 크게 느껴지는 뭔가 뭐 이렇게, 어, 뭐 그렇다고 뭐 일반 차종들이 뭐, 예, 케이식스 뿐만 아니라 뭐, 어? 달리는데 차를, 차가 안 서거나 그러진 않으니까. <laughs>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. 예. 근데 일상역에서 그냥 타고 다니는 거 뭐 그렇게, 예, 뭐 쏘고 다니는 차는 아니잖아, 이 차가. 예, 그런 거 감안한다 그러면, 예, 그렇게 뭐 그냥 뭐 각종 리뷰에서 나온 것처럼 뭐 그렇게, 예, 영 엉터리 그런 느낌은 아니다라는 거죠. 예. 좀 뭐라 그래야 되죠? 예. 차가 이렇게 회피 기동성이, 어, 좋을 만큼의 그 제동력을 갖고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, 예, 뭐 충분히, 어, 타고 다니는 데는, 예, 뭐 무리 없이, 예, 부족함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제동력은 가지고 있다 라는 거. 뭐 그 정도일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도 뭐 제동력 너무 그거 하지 말고, 예, 구매하시는데 뭐 고민해서 그렇게 하, 뭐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. 예. 아무튼 뭐 제동력 얘기는 뭐 여기까지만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